진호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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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이거 올라가면 안 될까요, 진호님?
잘 가!
진호님, 진호님, 진호님.
<laughs> 닌겐이요! 야, 흰색 개 좋아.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진호입니다.
칭찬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럭키 원피스 배틀인데 저희가 정말 재밌게 하는 컨텐츠죠.
네.
근데 중요한 발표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뭡니까?
다음 주 토요일 날.
여러분들이 하도 도티님하고 한번 다시 한번 해달라는 소리가 있으셔서 럭키 배틀을, 그냥 럭키 배틀을 저랑 도티님이랑 하기 좀 그래서 이 럭키 원피스 배틀을 2대2 형식으로 해서 이제 한번 도티님하고 다음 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십시오. 자, 하여튼 오늘도 승찬이하고 한번 럭키 원피스 배틀 무슨 열매를 먹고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또 한번 이겨드리죠. 뭐 님 족밥이잖아요. 아, 이런 단어 쓰지 맙시다. 님 허접이잖아요.
님이 말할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1대1이죠 지금 저희가.
1대1이요.
자, 일단 오늘 저의 운을 한번 보죠. 오늘 제가 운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갑니다. 이거죠. 이런 거 그냥 깔끔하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거죠. 가세요. 보세요.
아, 이거는 님
보세요, 이거.
나 왜 이런 거 나오냐? 야, 승찬, 근데 너 여친 아니야?
응?
너 여친 아니야? 승찬, 이거 내 여친.
전화, 못 놀겠다, 같이.
어? 게이드. 어?
와.
어? 야! 헐.
와.
님 이거 봐요.
필요 없어.
와우.
보여줘?
어? 이것도 바꿀 수 있죠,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자, 빨리 깨겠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이 럭키블럭 어차피 에?
게이드 스펀지. 나 스펀지 뜸.
아, 그래요? 스펀지 필요 없잖아요.
스펀지가 필요 없어.
저희가 이제 그냥 럭키블럭 까면 재미없으니까 다음 화부터는 이제 좀 게임을 추가해서 이거 럭키 원피스 배틀 같은 경우에는 이 럭키블럭만 이렇게 그냥 기본 럭키블럭 재미가 없어요. 좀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요, 솔직히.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음 화부터는 게임을 추가시켜서 그 게임을 이겨서 럭키블럭을 얻는 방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어때요?
앵간해요.
그쵸? 그럼 제가 까보겠습니다. 어? 뭐 할까요? 왼쪽 오른쪽. 님 뭐 해봐요? 빨리 말해봐요. 같이 갈래요?
응.
님이 왼쪽, 내가 오른쪽. 너와 날 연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게이드. 오! 내가 너를 구해줄게! 아.
뒤졌어, 임마.
<laughs> 잘 가요. 오, 럭키실. 죽어.
<gasps>
뭐 나오냐?
너보다 강하다, 이제.
이거 공격 안 되냐? 어, 왜 안 돼? 아, 진짜 네 여친 좀 그만 소환해라. 에?
여친도 이뻐. 대단해.
얘 지금 풀 먹는다. 헐. 너 처음 봤어.
<laughs>
어, 진짜. 너 처음 보지 않았냐? 아, 인챈트 테이블.
이거 두 번째냐, 이거.
어, 야, 승찬.
어?
네 여친. 진실.
진심 네 여친.
진실, 봐봐. 야, 네 여친.
아, 이렇게 합니다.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오, 호박마을이 좋지. 바꿔주니까. 아, 인챈트테이블.
게이드, 게이드.
갑니다, 승찬님. 자, 흰 동가리를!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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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흰 동가리를! 오! 감사합니다, 선우님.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오케이, 저기 위에도. 뭐야, 깜짝이야. 야, 해적왕이다.
해적아?
나 때렸어, 저 자식이. 님, 제가 저거 금괴를 캐면 어떡할 거예요?
아직 장난하지 마요. 기분 안 좋으니까.
아, 예. 죄송합니다. 자, 됐고, 17개 남았거든요?
장난하지 마세요.
와우! 와우!
와우. 예, 연타 지렸어요.
와우! 템 좀 버립시다. 쓸모없는 거죠.
뭐지?
왜요? 뭐 나왔냐?
아무것도 아니야.
너 여친 나왔지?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자, 버리고, 흰 동가리 버리고, 그림 버리고, 버리고.
아, 뭐야, 이 해군.
해군? 내가 싸우면서!
해군이 때려.
해군! 반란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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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란군!
아, 드래곤알 여기서 필요 없는데.
해야 되시자. 아, 드래곤 여기 쓰레기지, 솔직히. 어? 잘 가요, 내 사랑. 이제 보내줄게요. 지금 발악하시는 거야? 승차 이거 봐.
예.
보여?
왜?
마린포드의 팔이다. 해군의 팔이야. 너 먹을래?
아, 필요 없어. 안 아파 보여, 그거.
자, 먹어. 너 선물이야.
찍는다.
좋아, 15개. 야, 밥이다. 이거 어떤 그 럭키 모드에서는 그 뭐지? 밥 엄마 아빠 형 동생 다 나누는데. 저기 죽여주고.
저거 뭐야?
이런 건 허접이지. 이런 거인 같은 거는.
뭐야, 이거 럭키블럭인 줄 알았다, 나 이거.
어?
양털버거 럭키블럭인 줄 알았어.
저거 봐, 이제 럭키블럭 중독성. 저게 중독에 걸린 겁니다. 아.
아야.
왜 지르게 싸우냐? 나 14개 남았다. 몇 개 남았냐?
나 10개. 아, 빨리 좀 까세요, 좀. 어디야, 저.
아니, 이런 좀 슬라임 같은 거 좀 죽이고. 아, 좀 끕시다, 한번. 어우, 굉장히 아프네. 왜 또 비가 오냐?
좀비발. 아, 이제.
자, 보세요.
<laughs> 활이 이렇게 많이 꽂혔어요.
아, 저요?
<laughs> 자, 가세요, 이제.
저 지금 중요한 부위 할 꽂힌 거 안 보였어요? 너 뭐 나왔어?
뭘까?
아, 역시 네 인생 같은 거 나온다.
감자?
오! 나이스 안장! Nice TNT! Nice 죽고, 나이스 경험치! 게이득 경험치! 해적이 날 때리네?
어디?
아니, 해적이 지금 해적을 때리네. 자, 11개. 어? 너 뭐하냐?
아, 아파, 아파.
어휴.
누가 때려.
너 뭐하냐?
아, 누가 때려.
아, 진짜. 왜 저래? 아, 저 사이코 같아, 한 번씩 보면. 아, 사이코예요?
아니야?
아, 뭐야. 밥 아빠랑 밥 나왔다. 난이도를 평가하라. 자, 10개, 엔딩 몇 개 남았어요?
8개요.
오케이, 저도 8개. 어? 우유다. 아, 우유 게이드. 우유가 좋아요. 왜냐면 능력이 많아지면은 선택하는 창이 우유가 있으면 많아지니까.
안 돼!
어, 야, 나도 TNT 나왔어. 자, 보고요.
저 내 거라 건들지 마라. 어?
땅땅. 왜요?
젠장할. 얼어.
나 왜 꼈냐? 아. 좋아, 라스트 한 개.
아, 뭐 캐나?
아, 쓰레기. 황금사과는 어차피 못 쓰기 때문에, 예, 필요가 없어요. 그쵸?
예, 필요가 없죠.
황금사과가 승차이가 아니라 한번 먹었더라고요. 안 먹었다면서. 제 영상 보니까요.
뭔 소리야, 먹질 않았는데 내가?
먹었어요.
뭔 소리 한 거야 지금?
1화에서요, 니마. 제가 다 봤어요, 영상.
뭔 소리야.
어? 상록.
생사람을 잡네 마.
아, 제가 이제 욕을 안 하니까. <laughs> 자, 에메랄드. 오케이, 개 많아.
아, 김치. 기무치 나왔어요. 기무치.
자.
가죽 잠바. TNT 먹어주고.
뭐야. 저 흑요석이 이제 소지품이 부족이래. 뭔 소리냐?
TNT. 다이아 또 나왔고. 고인, 강아지. 강아지 게이드. 강아지 게이드.
자, 14개를 버리고 다시 먹읍시다. 이게 왜 안 되지? 에메랄드가 저 14개, 8개니까 1, 2, 3, 4. 일단 5개를 에메랄드 꺼내갈게요, 제가.
예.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개 반납하고 에메랄드 5개. 이게 자꾸 오류가 나네요. 저만 오류 나는 건가?
아, 나도 그건 오르나.
소지품 부족하지, 막 가끔씩.
너, 그 뭐냐, 럭키, 이거까지 다 깼냐?
자, 또 챙기고.
Very lucky 하고?
아니요, 그거 아직 안 켰어요.
까야지.
안 캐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오늘. 근데 까야죠, 일단. 자, 보여드릴게요, 제 운을.
일단.
아.
나이스.
이게 우리가 럭키 배틀 안 나오면서 이런 거 하면 잘 나온다, 그치? 야, 뭐야. 니 강아지 싸운다. 헐, 걔 의리 있네. 의리!
안 돼! 내 아가들.
지금 해군이. 아, 나 해적이야. 때리지 마, 해적아. 좋아, 쓰레기.
나이스, 나이스.
아, 고기.
기분이 좋아요, 오늘?
아, 밥. 아, 김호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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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호재!
오늘 기분이 좋아요?
김호재! 뭐야. 남은 거 아. 아, 진짜 밥 개세다. 난 다 깼어. 자, 그러면은, 치킨 느린 상자면서,
어! 아, 마지막까지 이래야 돼?
열쇠를 하나 구입해주고. 아, 야, 오늘은 잘 구입된다. 레깅스라 이런 거.
오늘 잘 돼?
오늘 잘 돼.
오늘 잘 돼? 그렇구만.
됐고, 이게 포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저희가 포션은 이제 저는 보호를 살 수 있네요. 오늘 보호책을 4개 삽시다. 둘, 셋, 넷.
난 다 에메랄드로 바꿔. 아, 뭐야, 이건 소재 부족이야.
아, 맞다. 저기 아까 제가 모를 있었지? 게이드.
거기다 건초더미 8개를,
아, 모를 살 필요가 없는 이 헤드셋, 헤드샷. 저는 업글 시키겠습니다, 센차님.
예, 건초더미 8개를 하고 에메랄드 8개를 꺼내야지.
아, 오늘 게이득이죠? 업글을 시키면은 잘 안 죽으니까. 왜냐면 이게 돈이 있는 자가 이기는 거기 때문에 그거 부정을 못해요. 그쵸?
예, 에메랄드 2개를 꺼내야지.
저 보호 발랐습니다. 올 보호. 님은 보호 있으세요?
아, 잠시만요. 좀 기다려요.
아, 있으세요, 근데?
아, 기다려요.
오, 오래간만에 풀세트 강화? 오늘 좀 운이 좋았다. 역시 오늘 제가 여자친구랑 아우 놀아서 그런지 운이 좋네요.
TNT 8개면은 3개? 3개씩? 3개씩이면은 내가 지금 6개.
됐고.
하나, 둘, 셋, 넷, 다요.
아, 오래 걸리냐?
나 좀 오래 걸려. 굉장히 오래 걸려.
왜요?
지금? 엄청 오래 걸려.
됐고. 자, 그러면은 뭔 박스 사지? 이거랑 오늘은 난 오래 없다. 나 오래 안 걸리는데?
자,
박스를 골고루 사봅시다. 골고루. 아, 그리고 최신 버전 있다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거 최신 버전 링크 좀 주세요. 제가 최신 버전을 찾았는데 왠지 뭔가 좀 구닥다리 같은 느낌 나가지고 그냥 이걸로 하거든요, 지금. 자, 13개 남았으니까
이거 6개라? 이거 6개.
포션을 좀 사주고.
맞나?
자, 일단 까보겠습니다. 과연! 야, 진짜 나 개망했다.
왜?
<laughs> 나왔다, 열매 하나.
게임 모드 풀어주고
아, 키 더 사야 돼? 아.
요거랑 요거.
내 키. 뭐야, 이거? 모쿠모쿠노미?
자, 상자를 사고.
보르, 이건 뭐죠? 저 지금 열매가 좀 많거든요? 니마?
아, 그래요?
예.
5개 사고?
노루노루밈? 노루노루가 누구 열매죠?
나도 몰라.
그 노루노루 열매가 누구 열매죠, 여러분들? 뭔 열매지? 이거 인터넷 한번 쳐봐야겠다. 인터넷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구글에 치면 다 나오거든요? 구글에다가 저희가 최대한 막강한 그 열매를 먹어야 하기 때문에, 그쵸?
예.
근데 제가 좀 해군이 저 때리거든요? 모니터 좀 끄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 아, 죽이면 되니까 뭐.
<laughs> 오늘은 있는 자가 승리하지. 진호가 모루를 깔았을 텐데 모루가 어디 있을까? 이 자식.
아, 노릇노릇 그거네. 느릿느릿 열매. 그 느릿느릿 있잖아.
응.
그 특별판에서 나오는 얘. 그러니까 좀 그 루피랑 그 노릇노릇이, 노릇노릇이?
그런가?
쓸만할 것 같은데?
아, 망했어. 경험치가 없어.
아, 하차 닌겐 같으냐고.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모쿠모쿠가 설마 그건가요? 그거 같은데 모쿠모쿠? 아, 맞네. 연기 맞네. 스모커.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안 나오면 안 돼. 응, 안 나오면 안 되지?
규라. 저는 솔직히 검은 검은 열매를 또 한 번 써보고 싶어요. 제가 저번에, 야, 승찬아,
잠깐만.
형 오늘 열매 뭐 뜬지 아니?
형님, 저 망했습니다.
예? 왜요?
저 망했어요.
아니, 수고하시고요. 전 도와줄 생각이었습니다.
저 망했어요.
저는 여러분들 오늘 이걸 먹겠습니다.
형님,
규라?
형님, 저 열매가 안 떴습니다.
왜요? 아. 예?
열매가 안 떴습니다.
열매요?
예.
근데 어쩌라고요?
열매가 안 떴어요, 형님.
형, 누가 그 열매를 많이 샀어야죠.
아, 할 수 있구나. 아, 뭐야. 에메랄드가 있는데 상자가 안 사지냐, 왜?
그거 꺼내서 사세요. 아니, 나한테 줘봐. 내가 사줄게.
에메랄드 2개 있어. 아, 이거 맞아. 엔더 상자 있지, 나. 나 천재야. 아니, 다시 내놔.
안 먹었는데?
있구만.
즉시 회복 포션 좀 사주고.
아, 뭐야, 이거 에메랄드가 다른 건가?
왜요? 아, 그게 안 그 오르라니까, 그게? 저는 오늘 이 열매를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균열, 균열 열매. 누굽니까? 우리 흰수염 오빠. <laughs> 우리 흰수염 오빠 열매. 승찬님. 승찬님. 승찬님?
아씨, 잠깐만, 왜 안 되지? 잠깐만.
오늘
나 상자를 하나 꺼낼게.
긴장 좀 빠셔야겠어요? 예?
상자를 2개를 꺼내고.
아, 긴장 좀 빠셔야겠다고요, 승찬이. 저 오늘 뭐 뜬지 알아요? 우리 흰수염 오빠 떴어요. 흰수염 오빠.
그래요?
예? 님 이제 큰일 났습니다.
아씨, 뭐야. 상자.
자, 특별히 키 하나 뿌려드릴게요. 아, 키를 말고 뿌리는 게 말고 상자 하나 더 사야지, 나도.
키 뿌려주시면 안 될까요?
안 돼요. 저거 왜요?
그럼 저 망하는데요?
예?
저 망하는데요?
저 키 하나밖에 없거든요, 어차피. 아, 어? 뭐야? 이거 뭔 열매야?
저 키가 없어요, 형님.
응?
키가 없어요.
근데 어쩌라고요? 님, 제 열매 있거든요? 진호 형님한테, 뭐, 너 열매 없어요?
예.
그럼 저한테 한번 꿀고, 아, 저한테 뭐 열매 있네. 뒤질래요?
내 열매가 어딨어?
아, 저 지금 열매 4개 있거든요?
잠시만 기다려. 돈 될 만한 거 없나?
아, 빨리 시작합시다.
존댓말 감사. <laughs> 아우, 열배가 이제 5개 까는데?
다이아 없어요? 다이아.
아예 없지.
아, 수고하세요. 진호 형님 사랑해요 하면 제가 열매 하나 드릴게요.
안 좋은 거 주면 어떡하지?
아니, 제가 딱 그 지금 그림자 열매랑 그 스모커 열매랑 그다음에 느림느림 비빔 이거 3개 있어요.
예. 예.
여기서 저는 오늘 흰수염 열매 먹을 거거든요.
예.
님은 제가 뭐 드릴까요?
저는요.
이 그림자 열매 들어보고 한번 드셔볼래요? 이거 그게 있잖아요. 개코모리아. 알지?
그림자요?
그거랑 스모커랑 느림느림비. 느림느림비 한번 써보실래요?
그림자요?
뭐 빨리.
저 그림자 주세요.
그림자요?
예.
알겠습니다. 아, 왜 느림느림비 한번 써보지?
아, 그거 싫어해요, 그런 거.
이거 저 맞으면 개 느려질 것 같은데? 그리고 스모커 열매인데 스모커 별로야?
예, 스모커는 제가 싫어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갑시다. 이거 열매를 3개 꺼내놓으세요. 그러면은 그거 게임모드에서 이거 휠로 그 아이템 클릭하면 되거든요? 미리 꺼내놓으세요.
잠시만.
그냥 바로바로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 그것 좀 꺼내올게요.
뭐야?
하크.
아, 뭐 하세요? 좀 빨리 오세요. 자, 그럼 첫 번째 경기장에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흰수염 형님의 열매를 먹고 제가 한번 발라보죠. 언제 오세요? 빨리 좀 오세요. 아, 그 진행하는데.
싫어요. 게임 모드 쓰고 날아가겠습니다.
자, 됐고, 난이도 쉬움으로 바꿔주고. 난이도 쉬움으로 바꿔야 되지?
응.
데미지 들어가야 되니까. 오늘 우리 형님의 능력. 오셨어요?
우리 어디부터지?
아, 지금 초인속도잖아요. 아, 좀. 자, 잔디 좀 메꿔주고. 오셨어요?
예.
자, 합시다. 자, 그러면은 준비되셨죠?
예.
자, 첫 번째 게임. 흰수염 대 뭡니까?
개코모리아.
개코모략. 그니까 그 무슨 열매? 그림자 열매랑 그림자 열매 맞나요?
예.
그 다음에 균열 열매. 균열 열매. 잠시만요, 니마. 잠시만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한 대만 맞아봐. 길 들어가냐?
아.
아, 평화로운 해야겠다, 그냥. 아, 자, 갑니다. 그러면은 준비하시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준비하세요.
준비하시고. 게임 스타트! 아, 일단은 흰수염 형님. 뭐야, 너 뭐 던지냐?
그림자, 박쥐.
하! 균열, 균열! 야, 나 흰수염이야. 어? 흰수염. 와!
딜이 안 들어간대 이거?
네?
심각한데?
저 오늘 흰수염이에요.
나 큰일 났다.
<laughs> 저기요. 진호 형님이랑 한번 해보세요.
진호 형님.
야. 야.
이거 올라가면 안 될까요, 진호 형님?
야, 됐지? 잘 가.
진호 형님, 진호 형님, 진호 형님,
<laughs> 닌겐이요. 야, 흰수염 개 좋아.
진호 형님 사기잖아요, 그거.
예? 와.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 진호 형님,
예? 야, 첫 번째 라운드.
진호 형님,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예?
이게 재밌어요? 아, 게임을 재밌게 만들어.
야. 예? 아, 그럼 일단 첫 판 개발랐고요.
게임을 재밌게 만들어.
예. 야, 근데 흰수염 개 좋은데?
아, 개코머리야 그거 뭐지? 그거 어떻게 생긴 거지?
뭐야?
개코머리야.
저거 어떻게. 자, 두 번째 라운드로 와주세요. 아, 이게 보호가 껴서 딜이 안 박히는 건가요?
딜이 아예 안 박혀.
그래요? 그거 님 잘못이죠. 솔직히 인정하시죠? 그럼 제가 보호를 뺀 걸 입어볼까요? 네?
응.
오케이, 그럼 보호를 뺀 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아, 일단 첫판 개발랐거든요, 그냥?
그냥 보호를 다 끼면 아예 딜이 안 들어갈 것 같아, 이거는.
아, 그건 아니에요. 저희가 그때 한번 실험해봤잖아요. 한번 좀 때려보실래요, 그러면? 봐봐요. 어차피 안 박히네.
그러네.
그게 약한 거네. <laughs>
이 능력이 뭔지 모르겠어, 나는.
아, 이거 능력 공부하셨다며요, 그때.
아, 이 개코머리 하나 있어.
아니, 다 하셨어야죠, 그니까.
이거 안 써져.
뭐야, 줘봐요.
이걸 어떻게 줘? 잠깐만.
아, 그거 변신, 아.
이건가?
뭐해. 아, 님 잘못입니다. 예.
포지션? 파운드 포지션.
그럼 밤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밤으로.
예.
자, 그러면 두 번째 라운드 준비되셨죠?
예.
갑니다. 준비, 시작! 아우, 이거 좀 아프다. 확실히 못 빼니까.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 노답이야.
균열을
노답이야, 이거.
<laughs> 부시는 자.
못 이겨요, 못 이겨. 저 못 이겨요, 이거.
에?
못 이겨요.
아, 뭐야, 이거 사기야, 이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 이거 계약해요.
예. 예?
계약해요, 이거. 기술이 없어요.
아, 여러분들.
기술이 없어요.
아, 이거 흰수염 금지이겠는데, 열매? 그쵸?
흰수염 금지해야겠다.
아, 이거 흰수염이.
사기다. 너무 사기다, 이거.
예?
너무 사기야.
흰수.
8. 뭐야, 이거. <laughs> 맵이 절반이 날라갔어.
아, 균열이, 사기다, 진짜. 자, 하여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그냥 개 허접으로 승찬이 발랐는데, 저희가 이거를 어떤 열매 좀 그 금지를 내려야겠다, 그치?
응.
자, 하여튼 좀 개발났고요, 승찬이 일단.
맞아봐. 이건 어떻게 쓰는 거야?
자, 제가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일로 와봐요.
뭐야? 야, 이거 개사기네, 이거. 느림느림 밀. 너 지금 맞았잖아, 그치?
맞고 살 게 없잖아, 이거.
어?
맞고 살 게 없잖아.
너 맞았잖아, 그치?
어. 게임으로 풀어볼게. 이거 쓰고 나도 이거를 때리면 되잖아.
내가 더 멀지. 때리는 거는. 봐봐. 넌 가만히 있잖아.
뭔가?
야, 이거 사기네. 야, 니 이걸 먹었어야 됐어. 내가 이거 먹으랬지, 오늘? 그냥 말을 안 들어야 돼, 쟤는.
자, 빨리 와, 이다.
네?
오프닝 그걸 찍어야지.
뭐야?
끝내야지.
자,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야, 승찬아. 나 지금 게임 모드 쓴 거 아니다.
뭐냐, 그거?
스모크.
<laughs>
야, 이거 개사기잖아. 니 말을 안 듣냐?
아, 개코머리가 좋을 줄 알았지. 그건데, 그 뭐냐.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2대0 그냥 개 핵 발랐습니다.
실무임.
자, 하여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럭키 원피스 배틀 진행해봤고요. 자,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것으로 영상 마칩니다. 뿅!
뿅.